새 세대들을 위한 사업을 당과 국가의 제일 중대사로 내세우시고 한없이 숭고한 후대 사랑으로 사회주의의 밝은 미래를 펼쳐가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따사로운 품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행복 넘친 웃음소리 노래소리는 더 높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혁명의 본질도 목적도 후대들의 성장과 행복에서 찾으시며 위대한 헌신의 날과 달을 이어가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의 사랑의 자욱은 여기 경상유치원에도 뜨겁게 새겨져 있습니다.
한밤 자면 오실까 두밤
오늘도 우리 어린이들이 지정곡처럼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한밤 자면 오실까, 두밤 자면 오실까, 꿈결에도 보고 싶은 우리 아버지. 우리 아이들의 이 간절한 소원이 꿈같이 이루어진 날이 바로 이천십이 년 칠월 십사일이었습니다. 그해 오월 삼십일 유치원을 처음으로 찾아오셨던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꼭 다시 찾아와 아이들 모두를 다 만나주시겠다는 사랑의 약속을 남기셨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우리 유치원을 두 번째로 찾아주셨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 보내주신 유희기구를 타며 저하라 웃고 떠드는 아이들의 모습을 환한 미소 속에 바라보시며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자신께서 유치원에 또다시 찾아오신 것은 학년 전 어린이들의 지능개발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하시면서 우리 유치원을 전국의 범벅이 유치원으로 종합적인 저기 예능교육 기지로 더욱 훌륭히 꾸리는 데서 나서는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시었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그날 이, 이 복도를 따라 걸으시면서 경상유치원에 오면 동심세계에 잠기게 된다고, 정말 잘 꾸렸다고 거듭 높이 치하해 주시었습니다. 그리고 낮은 삼반 교양실에 들리시어서는 어린이들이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리는 모습과 또 그들의 그림 솜씨를 웃음 속에 보아주시면서 그림 그리기를 잘 시켜 어릴 때부터 사물현상에 대한 고찰 능력을 키워줘야 한다고 하시었고, 누가 착하나라고 쓴 별판에 빨간 별이 가득히 붙여진 것을 보시고는 남보다 착한 일을 더 많이 하려는 우리 어린이들의 동심에 맞는 교양 방법이라고 이르시었습니다. 그리고 몸소 가지고 오신 여러 가지 아동 도서들도 안겨주시며 어린이들이 그림 수수께끼 책 같은 것을 많이 보아야 사물 현상을 분석 판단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삼복의 무더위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유치원을 찾으신 그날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시종 환한 미소를 지으시며 아이들의 웅성어린 이야기도 허물없이 들어주시고 꼬마 의사의 진찰도 물없이 받아주시며 교육 조건과 환경을 최상의 수준에서 갖추어주기 위한 온정어린 조치를 취해주셨습니다.
유치원 어린이들이 출연하는 공연도 보아주시며 제일 먼저 크게 박수를 쳐주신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의 따뜻한 사랑과 정은 재능동이들의 고운 꿈과 희망이 활짝 꽃 피어나는 유치원의 곳곳마다에 뜨겁게 새겨져 있습니다. 위대한 어버이의 혈육의 정이 넘쳐 흐르는 그날의 감동 깊은 화폭들은 이곳 유치원 어린이들이 부르는 그리움의 노래, 행복의 노래와 더불어 끝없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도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을 모시고 찍은 사랑의 기념사진을 보고 떠보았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우리 유치원에 오시어 두 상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시었습니다. 한 상은 운동실에서 우리 어린이들의 밝은 앞날을 축복하시며 사랑의 한 품에 안아 찍어주신 기념사진이고, 다른 한 상은 우리들이 맡겨진 본분을 훌륭히 시행하리라는 기대를 담아 찍어주신 기념사진입니다. 지금도 영광의 그날 동무들에게 아이들을 맡기고 마음 놓고 가겠다고 하시며 우리들에게는 대를 두고 길이 전할 크나큰 영광과 행복만을 안겨주시고 자신께서는 비 내리는 길을 웃으며 떠나시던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그 당부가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날의 영광을 가슴에 안고 지난 기간 유치원에서는 교양원들의 음악 전공 실력뿐 아니라 전반적인 지식 수준을 더 높이고 어린이들의 뛰어난 예술적 소질과 재능의 싹을 제때에 찾아 훌륭한 결실을 맺도록 하기 위한 교육교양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학령전 어린이들의 지능개발에 이바지하는 우리식의 새로운 유치원용 전자교과서 친한 동무, 유치원 용어를 비롯한 지능교육 방법들을 개발 도입하고 악기별에 따르는 여덟 종의 교재들을 새로 집필 완성해서 음악교육에 이용했으며 여러 국제축전들과 경연 무대들에서 높은 예술적 기량과 연주 기교로 우리나라 사회주의 교육제도의 우월성을 남김없이 과시했습니다. 자라나는 새 세대들을 억만금에도 비길 수 없는 귀중한 보배, 희망과 미래의 전부로 여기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따뜻한 축복에 떠받들리워 더욱 밝아진 행복동이들의 모습은 후대사랑, 미래사랑의 힘으로 전진하는 우리 조국의 참모습으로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돌 기념 중앙연구토론회가 십삼 일 인민문화궁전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박태성 동지와 중앙과 평양시 안의 당, 행정, 근로단체 일꾼들, 무력기관, 과학, 교육, 문화예술, 출판보도, 혁명사적부문, 당 간부 양성기관의 리론선전 일꾼들이 토론회에 참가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조국해방전쟁에서 역사의 길이 빛날 위대한 승리를 이룩하시고 세기를 이어오는 반제반미 대결전에서 연전연승을 안아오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깊이 있게 해설한 논문들을 조선인민군 장령 박영일 동지, 사회과학원 소장 김인숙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간부학교 교장 백형철 동지, 김일성 종합대학 부총장 정만호 동지가 발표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는 전제적인 군사적 의지와 전략전술, 무비의 담력과 배짱으로 제국주의 침략 세력을 타승하신 백전백승의 강철의 영장이시라고 높이 칭송했습니다. 그들은 공화국의 존엄과 자주권을 사수하고 국가의 자주적 발전 환경을 지켜냈으며 미제국주의자들의 세계 제패 전략 실행을 저지시키고 인류 평화를 수호한 여기에 우리 민족사와 세계 전쟁사의 당당한 자리를 차지하는 위대한 칠이칠의 거대한 의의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전후 공화국의 칠십 년 역사는 세기를 이어 지속된 제국주의와의 대결전에서 빛나는 승리만을 일으켜온 용조선의 자랑찬 역사라고 하면서 그들은 강철의 용장들이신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을 높이 모시어 미제의 도발에 의한 첨예한 군사적 대결전들에서 자랑찬 승리를 이룩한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우리 공화국의 백승의 역사는 희세의 천출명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에 의해서 굳건히 계승되고 있다고 하면서 그들은 민족사의 특기할 쾌승들이 다련발적으로 이룩되어 국가 핵무력 건설의 역사적 대업이 빛나게 실현됨으로써 자주강국의 존엄과 위용이 만방에 더욱 힘있게 떨쳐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토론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령도 따라 전승세대가 떠올린 국가의 존엄과 영예를 끝없이 빛내어 나가는 것은 우리 세대 앞에 맡겨진 중대한 역사적 책임이라고 하면서 모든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국가 방위력 건설을 최우선 최중대시하여 전승에 못지않는 그보다 더 위대한 승리들을 끊임없이 일으켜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사상과 영도를 일심전력으로 받들어 공화국 역사에서 가장 위대하고 강인한 우리 세대, 긍지 높은 전승세대 후손들의 영적 기상을 남김없이 떨치며 부국강병의 대업을 기어이 성취할 불같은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공화국 창건 일흔다섯 돌과 전승 일흔돌 높은 정치적 열의와 빛나는 노력적 성과로 맞이하자.
일심단결과 자력갱생의 위력으로 올해를 위대한 전환의 해, 변혁의 해로 빛내이자.
혁명의 성지가 자리 잡고 있는 량강도의 농촌 건설을 전국이 도와줄 때 대한 당중앙의 호소를 높이 받들고 조직된 중앙과 지방의 당원 대대들이 지난 육 일부터 십 일까지 결의 모임을 가진 데 이어 충천한 기세 드높이 현지로 출발했습니다. 량강도의 농촌을 사회주의 문명이 꽃피는 미상향으로 훌륭히 전변시키기 위한 건설혁명의 전구에 불러준 당중앙의 크나큰 믿음을 피 끓는 가슴마다에 새겨하는 각지의 당원대대 건설자들은 우리 당 농촌 건설 역사에 특기할 또 하나의 전환점을 마련할 열의에 충만되어 있습니다. 당중앙의 호소를 높이 받들고 달려온 당원 대대의 건설자들을 량강도 안의 주민들이 열렬한 축하 속에 뜨겁게 맞이했습니다. 각지 당원 대대의 건설자들은 우리식 사회주의의 전면적 발전, 전면적 부흥을 이룩하기 위한 새시대 농촌혁명 강령 실현에서 서로 돕고 이끄는 집단주의 정신을 더욱 높이 발양시킬 불같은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의 전반적 지역에서 폭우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는 데 맞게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자연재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적시적인 대책들을 적극 따라 세우고 있습니다.
기상수문국의 통보에 의하면 황해남북도 강원도 개성시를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모든 부분 모든 단위들에서는 자기 단위 앞에 재해성 기상현상에 닥칠 수 있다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철저히 세워야 합니다. 우선 자연재해 위기 발생 시 행동 질서를 이제 주민 종업원들에게 빠짐없이 알려주고 비상동원 수단 구비 등 위기 대응 준비 사업들을 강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민경제 모든 부분 모든 단위에서 장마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철저히 세워야 합니다. 기본은 농업 부문입니다.
현재 시기가 그 어린이 이삭이 형성되는 시기로서 어, 논뼈가 침수되면 서출에 막대한 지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농업용 저수지들에서 이제 수위 조절을 과학적으로 하고 물 통과 능력을 높이는 문제, 배수 체계를 정비 보강하고 수로 체계를 이제 잘 하는 문제 등 농경지 침수, 매몰되는 현상을 이제 철저히 막기 위한 대책들을 세워야 합니다.
이와 함께 국토 환경, 전력, 석탄을 비롯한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 지휘체계와 통보체계를 정연하게 세워 그 어떤 우발적인 사태에도 신속히 대처할 수 있게 대책하며, 특히는 가문사업소들에서 시간당 변하는 강수위를 실시간 감시하면서 수문관리를 기술적으로 해서 폭우와 많은 비에 의한 농경지 유실 등 피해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현재 폭우, 많은 비 주의경보가 발령된 지역이 일부 지역이라고 해서 결코 이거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최대로 각성해서 이 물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동강 큰물 지휘조와의 긴밀한 연계 밑에 이 변화되는 날씨를 항상 주시하면서 그 어떤 큰 물이 닥쳐와도 능숙히 초래할 수 있도록 모든 수문, 비상발동기들의 점검을 백 퍼센트 다 완료하고 만전을 가하고 있습니다. 대동강 상류의 정상 수위를 보장하기 위해서 현재 지금 사전 방수를 진행하고 있고, 또 정보 설비들, 이 감시 기재들이 그 자기 동작 상태를 원만히 보장해서 수위 측정을 과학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양시 안의 농업부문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도 장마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사업에 모든 힘을 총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논뼈가 이삭이 형성돼가지고 한창 얼레미는 시기인데 지금 이 논뼈가 물에 잠기면 그야말로 큰일입니다. 구역적으로 배수로 총연장 길이가 사십칠 킬로미터인데 유월 말까지 배수로 치기는 기본적으로 끝낸 상태입니다. 거기서 안도감을 찾을 때가 아니기 때문에 큰 비와 관련해서 다시 배수로들 종전의 깊이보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깊이 파서 물 통과 능력이 최대로 늘어나게 하고 있습니다. 큰 물 피해 위험 지역들에 이 배치되어 있는 배수장수장들 하루 세 번 이상 무부하 시운전을 매일 진행하는데 이렇게 해서 일단 큰 물이 지면 즉시에 가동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지형상 구릉지대로 되어 있어서 어, 비가 조금만 와도 언덕의 물이 모두 이 논으로 쏠리는 그러한 지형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걸 대책하기 위해서 속담천과 후장교천을 비롯해서 어, 삼천 미터의 강바닥 파기를 깊이 일 미터 이상, 너비는 십 미터 이상 보장하기 위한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논에서는 배수로들의 도랑을 깊이 째주고 자풀이 돋아나지 않게 제때 제거하기 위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성시에서도 장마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위험 개소들을 빠짐없이 장악한 데 기초해서 십이여 개 강하천들에 대한 강바닥 파기와 장석공사, 사방야계 공사를 입체적으로 내밀면서 큰 물에 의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철저히 세우고 있습니다.
칠월에 들어서면서 세계 평균 기온이 계속 최고 기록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삼 일 세계적인 하루 평균 기온이 십칠 점 영일 도씨를 기록해서 종전의 최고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세계 평균 기온의 종전 최고 기록은 엘니뇨 현상이 나타났던 이천십육 년 팔월 십육일에 세워졌습니다. 십 일 세계기상기구가 밝힌 데 의하면 칠 일 세계 평균 기온이 십칠 점 이사 도씨로서 또다시 최고 기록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유월이 역사상 가장 더운 달로 기록된 데 이어 이번에는 지난주가 가장 더운 주로 됐습니다. 세계기상기구는 지금의 엘니뇨 현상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속될 것이며 그로 인해서 기온이 보다 상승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일본의 서남부 지역에서 최근 폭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현지 대중보도수단들이 전한 데 의하면 십 일 후쿠오카현과 사가현에서 폭우에 의한 큰 물과 산사태로 두 명이 목숨을 잃고 여덟 명이 행방불명됐으며 약 열 채의 살림집이 파괴됐습니다. 이 나라 기상청은 후쿠오카현에서 전례 없는 폭우가 쏟아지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폭우 특별경보를 발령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대규모 수경 온실농장입니다. 온실농장의 부지 면적은 일만 이천 평방미터이며 남새 재배 면적은 일반 농경지 삼백육십사만여 평방미터와 맞먹는다고 합니다. 이 온실농장의 하루 남새 생산량은 오 점 삼 톤이라고 합니다. 실시간 감시 및 자동 운영 조정 체계가 도입되어 있는 이 온실에서는 매 작물의 특성에 맞게 빛과 공기 보장, 남새의 영양 관리를 자동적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토지와 물을 절약하면서도 자연 환경에 구애됨이 없이 높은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이러한 수경 온실 농장은 앞으로 더욱 장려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